현대사회에 산재하는 수많은 문제를 예방, 해결하고 인간의 사회적 기능을 강화하며 복지사회 구현에 기여할 전문가를 양성하는 이곳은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입니다.
저희 사회복지학과는 사회복지에 대한 전문 지식, 그 다음에 사회복지의 어떤 실천 기술, 그리고 사회복지사가 지녀야 될 윤리와 가치를 가르치는 학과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복지에 관심이 있어서 복지 특성화인 복지고등학교를 나왔는데요. 단국대학교에서 굿네이버스와 MOU 체결을 맺고 굿네이버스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들어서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커리큘럼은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를 양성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1, 2, 3학년 때까지 주로 이론을 공부하고요. 그리고 3학년과 4학년 때에는 심화 과목으로서 보다 더 깊이 있는 그런 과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회복지 1급 자격증 획득을 위한 커리큘럼이 구성이 되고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추가적인 과목들을 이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홈커밍 데이를 통해 사회복지학과의 선후배 간 소통과 교류를 증진시키는 기회를 얻습니다.
홈커밍데이는 졸업한 선배분들과 후배들이 직간접으로 만나서 사회복지 현장에 대한 내용과 전공에 관한 내용, 대외 활동 등 다양한 내용을 공유하고 진로에 대해서 조언을 얻는 그런 자리입니다.
사회복지학과의 동아리는 학생들에게 폭넓은 경험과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다채로운 활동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두드림 동아리는 총 12명의 임원과 146명의 동아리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는 굿네이버스에 소속된 대학생 자원봉사 동아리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직접 아동과 대면하고 실무적인 경험을 쌓는 것을 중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사회적 경제를 연구하고 토론하는 동아리입니다. Best Practice라는 스터디 그룹 공모전에 참가하여 우수상을 수상하였는데요. 그때 사회적 기업이라는 주제로 활동을 하면서 교수님께서도 많은 조언을 주셨고 이론에서는 배울 수 없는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단국대학교의 축제로서 모든 과와 동아리, 학생단체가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사회복지과는 사회복지라는 테마에 맞추어 시각장애인 체험과 점자표 만들기, 아동학대 예방 서명을 통해서 사회복지과를 알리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를 단국대학교의 다양한 학생들에게 소개한다는 의미에서 뜻깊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학과에서는 학생들이 학교 안팎에서 풍부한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산학협력은 크게 우리 학과의 동아리인 두드림과 굿네이버스라는 사회복지기관과의 MOU 체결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동, 장애인 이런 쪽에 특화돼서 본인이 원하는 분야의 사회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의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 복지론이라는 수업이 있었는데 그 수업을 통해서 청소년 관련 기관에 방문해서 관련 업무를 담당하신 선생님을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청소년 기관이 어떤 일을 하는지 현장 감각을 익힐 수 있었고.
저는 사회복지 분야 중에서도 장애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천안시 휴브리지 주간보호센터에서 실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이론적으로만 배우던 과목들을 현장에서 직접 배우면서 업무를 익힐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경험이었습니다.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현장에 계시는 교육복지사 선생님이라든가 아니면은 기업의 사회공헌팀 선생님들을 모셔서 다양한 특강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1급 특강하고 그다음에 모의 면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취창업 전공 세미나라는 강의를 통해서 취업 진로처 선생님과 연계를 해서 특강을 받았었는데, 저희가 입사할 때 면접을 보는 것에 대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자신감 향상 방법에 대해서 특강을 받았었던 것이 저희가 장래에 대비할 수 있었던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학과는 사실 이제 개인의 역량과 선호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많은 저희 학생들이 사회복지 이제 현장 기관, 종합사회복지관에 진출을 하고 있고요. 또 많은 학생들이 요즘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을 준비해서 진출을 하고 있고, 사회가 굉장히 변화되어 가고 있고, 그런 만큼 사회복지 영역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다양한 영역으로 활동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해결하지 못하는 사회 문제 해결을 통해 사람 살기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인간의 존엄함을 바탕으로
진정한 복지사회를 만들어나가는 전문가의 양성. 이곳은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입니다.
이곳은 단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입니다.